유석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주천입니다. 오늘 유석 책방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이 책, 나는 선생님이 좋아요입니다. 이 책의 저자인 하이타니 겐지로는 실제로 초등학교에서 십칠 년간 교사로 근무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소설에 등장하는 학교를 배경으로 한 다양한 사건들과 인물들의 모습을 정말 정말 생생하고 실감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책이 천구백칠십사 년에 발표되었다고 하거든요. 어, 천구백칠십사 년 작품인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읽어도 전혀 전혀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고 오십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스테디셀러로 꾸준하게 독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 이 책은 정말 재밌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아이들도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어른과 아이 모두에게 재미있게 읽힐 수 있는 그런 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역시 처음 이 책을 보기 시작했을 때 첫 장을 넘기면서부터 마지막 장을 덮는 순간까지 한순간도 쉬지 않고 내쳐 그냥 읽었었던 기억이 납니다. 몇 년 전에 제가 오 학년 담임을 맡았을 때에는 그 당시 아이들에게 이 책을 한번 읽어주고 싶어서 매일 아침, 저희 학교에 있는 아침 독서 시간을 이용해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씩 매일 아이들에게 이 책을 읽어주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이 책을 다 읽어주는데 거의 한, 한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음, 간혹 가다가 좀 재미있는 에피소드들이 등장하면은 아이들이 저에게 어, 선생님 오 분만, 오 분만 더 읽어주세요 하고 저에게 애원했던 그 기억이 지금도 머릿속에 생생합니다. 지금은 아마 그 녀석들, 음, 중학교에서 잘, 잘 생활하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이야기는 쓰레기 처리장 주변에 사는 아이들이 다니는 초등학교를 배경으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문제아 데스조와 쓰레기 처리장 아이들, 그리고 데스조의 담임인 초임교사 고다니 선생님, 고다니 선생님의 동료 교사이자 학교에서 어, 다른 교사들로부터 깡패 교사로 불리는 아다치 선생님이 소설의 주요 등장인물입니다.
말도 하지 않고 글도 쓸 줄 모르고 오직 파리에만 강한 집착을 보이는 데스조. 처음엔 동정과 연민으로 데스조를 바라보던 고다니 선생님이었지만 데스조를 바라보는 자신의 시각이 잘못되었음을 깨닫는 데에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여곡절 끝에 데스조를 진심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또한 데스조의 숨겨진 재능을 발견하게 되면서 데스조를 비롯한 쓰레기 처리장 아이들을 보는 시각 역시 점차 달라지게 됩니다. 단순히 동정과 교화의 대상이 아닌 아이 하나하나 그 자체로 소중한 존재고 동등한 인격체로 존중하는 진정한 교사로 거듭나게 되지요. 이 소설을 읽을 때마다 항상 제가 맡은 반 아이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어, 십여 년 전에 처음 이 소설을 읽었을 때에는, 읽을 때에는 그 당시 제가 맡았던 육 학년 아이들의 모습이, 그리고 십여 년이 지나서 지금 제가 다시 이 책을 읽었을 때는 현재, 어, 제가 담임을 맡고 있는 삼 학년, 삼 학년 이 반 친구들의 모습이 내내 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리고 자꾸만 저에게 질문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 나는 아이들에게 과연 어떤 선생님일까? 내 모습이 아이들에게 어떻게 비춰질까? 나는 정말 아이들에게 좋은 선생님인가? 음, 나는 과연 앞으로 어떤 선생님으로 남고 싶을까? 내가 교사로서 얼마만큼 열정을 가지고 있지? 이런 여러 가지 질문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머릿속에 떠오르더라고요. 이 책에서 눈에 띄는 모습 중에 하나가 순수하면서 타인을 돌아볼 줄 아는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소설에 등장하는 아이들은 모두가 초등학생들로 어리긴 하지만 다른 어떤 어른들보다도 더 배려심이 많고 사리 분별을 잘하며 주체적으로 사고하고 행동합니다. 아이들로부터 배운다는 작가의 교육 철학이 이야기 곳곳에 스며들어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 이 책에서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바로 작가가 우리 대한민국과 한국인을 보는 시각입니다.
이야기에서는 데스조이 할아버지를 통해서, 어, 바쿠 할아버지거든요. 이 바쿠 할아버지를 통해서 작가의 시각과 세계관을 엿볼 수 있는데, 일제강점기 자신의 조국인 일본의 만행을 너무나도 세세하고 적나라하게 묘사해서 소설을 읽으면서 저도 깜짝 놀랄 정도였습니다. 예를 들면 일제하 독립투사들이 겪었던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고초라던가, 동양척식 주식회사에서 토지조사 사업을 통해 우리나라 국민들의 토지를 어떻게 강탈해 갔는지 그 실상이 한국인이 아니면 모를 정도로 너무나도 구체적으로 묘사되어 있어서 이 소설의 작가가 우리나라와 굉장히 깊은 인연이 있는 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소설에 등장하는 인물 중 별명이 깡패 교사인 정의로운 아다치 선생님이 어쩌면 교사 시절 하이타니 겐지로의 모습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잠시 들기도 했습니다. 이 책은 아까도 제가 잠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십여 년 전에 처음 읽었던 책입니다. 유석책방에서 유석가족 여러분들에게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으로 무엇을 고를까 곰곰이 생각하는데 갑자기 이 책이 머릿속에 떠오르더군요. 음, 예전에 이 책을 읽으면서 이 책에 등장하는 주인공 아이들에 대한 순수한 열정으로 가득 찬 고다니 선생님, 그리고 좀 거칠긴 하지만 역시 아이들에 대한 열정으로 가득한 아다치 선생님을 보고 굉장히 부럽기도 하고 또 좀 부끄럽기도 하고 저 자신이 아무튼 굉장히 작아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교사 생활을 한 지 이제 이십 년이 조금 지났습니다. 이십여 년이 지난 지금 다시 읽어본 이 나는 선생님이 좋아요는 역시 정말 재미있고 좋은 책이었습니다. 교사로서의 자세와 마음가짐을 다잡을 수 있게 해주는 책이고 또 올바른 어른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올바른 세계관과 편견 없는 시선, 열린 마음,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고 알게 해주는 책, 바로 나는 선생님이 좋아요입니다.